RDB 조회와 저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DB 조회를 더블 클릭합니다. 추가를 눌러보겠습니다. 테스트라고 입력하고 RDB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 MariaDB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올 것입니다. 데이터를 가져와 태그의 값을 넣을 것입니다. RDB 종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알디비가 원격에 있을 경우 원격을 체크하고 아이피를 적어주면 됩니다. 로컬에 MariaDB를 설치해 두었으므로 다음과 같이 설정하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입니다. HMI Studio라는 데이터베이스명으로 만들 것입니다. 테이블 이름은 RDB read라는 테이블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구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추가를 눌러 tag name이라는 테이블 칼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이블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value라는 이름으로 데이터 종류가 태그 값인 칼럼을 추가합니다. value에 들어있는 값을 받아들여 태그의 값을 쓰게 될 것입니다. 추가를 눌러 date라는 칼럼을 만들겠습니다. 날짜로 설정합니다. Tag name, value, date라는 칼럼으로 디비를 설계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알디비에서 데이터를 조회할 때는 상대 시스템에서 테이블을 생성해서 처리합니다. 그런데 상대 시스템 담당자가 테이블 생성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테이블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Create문 보기를 클릭하면 테이블 생성하는 에스큐엘문이 생성이 됩니다. 복사하셔서 상대 시스템 담당자에게 넘겨주고 협의하면 쉽게 협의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테이블을 만들어서 테스트할 예정이므로 테이블을 생성하겠습니다. 이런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상대 시스템 담당자가 알디비에 대해 잘 몰라 테이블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테이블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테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어떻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C의 HMI Studio의 빈 폴더에 들어가면 RDB 에디터라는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사용하는 알디비에서 제공하는 편집기를 사용해도 되나 HMI Studio에서 필요한 기능을 모아 만든 RDB 편집기입니다. 확인을 누르면 테이블 이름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RDB read라는 테이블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Tag name, value, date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값을 넣어주어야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상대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넣을 것입니다.
데이터를 넣는 에스큐엘문을 사전에 만들어 두었습니다. RDB read 테이블에 태그 이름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의 값을 일로 업데이트 날짜는 이렇게 입력해주는 에스큐엘문입니다. 에프오 키를 누르면 실행이 됩니다. 다시 선택해서 실행합니다. 에프오 키를 눌러도 되고 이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데이터를 눌러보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의 값에 일이, 브이멀티 공공공일의 값에 일이 들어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저희 시스템의 태그로 값을 넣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같이 보는 것이 좋을 듯하여 크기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테이블을 tag name, value, date로 설계했더니 이렇게 값을 넣도록 됩니다. Date는 컴퓨터의 현재 날짜로부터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RDB 읽기에서는 받아올 것입니다. 데이터를 받아오는 상황이므로 따로 지정은 하지 않습니다. Tag name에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이라는 태그를 설정했습니다. 같은 이름으로 value를 선택합니다. 이 태그에 값을 넣도록 설정한 것입니다. Tag name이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인 데이터를 조회하고 value 필드에 들어있는 값을 읽어 이 태그에 제어를 하도록 설정한 것입니다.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먼저 태그를 찾고 그 이름을 복사해서 붙여넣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구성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데이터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값과 문자열은 where문의 조건문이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값에 의해 조건으로 조회하여 데이터를 가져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그 값과 태그 문자열 값의 차이는 태그 값은 소수점을 포함한 숫자로 되어 있을 경우에 사용합니다. 태그 문자열 값은 문자열로 들어있을 경우 사용합니다. 아날로그 태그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디지털 태그에서 상태 명칭으로 들어있느냐 아니면 숫자 영이나 일이 들어있느냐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나중에 RDB 저장에서도 똑같은 구조로 사용하기 때문에 태그 문자열 값으로 설정하면 저장 시 상태 명칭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태그 값은 숫자로 저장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설정하고 확인을 누른 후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View로 가보겠습니다.
브이 멀티 공공공일 태그의 값이 일로 바뀌어 있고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이 삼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값이 들어와 일이 되었습니다. 주기가 너무 길어 일 초 주기로 수정하겠습니다. 일 초 주기로 설정해도 값이 바뀌었을 때만 제어를 하기 때문에 시스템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일 초로 설정하고 RDB 데이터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RDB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 데이터를 오로 바꾸는 에스큐엘문입니다. 실행하면 RDB read 테이블의 값이 오로 바뀌게 됩니다. RDB 조회에 설정한 내용에 의해 태그 값에 오가 들어가게 됩니다. 알디비에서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 태그의 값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후 잘 동작하지 않을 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Task 관리에서 data save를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초에 한 번씩 에스큐엘문이 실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S키를 눌러 멈춰보겠습니다. 여기에 에스큐엘문이 있습니다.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 태그가 where문의 조건으로 들어있습니다. Date는 최대 시각을 찾고 있습니다. 에스큐엘문으로 값을 읽어와 setTagVal로 태그의 값을 쓰는 형태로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설정했는데 잘 동작하지 않을 경우 여기에 에스큐엘문을 캡처합니다. 캡처해서 Notepad를 실행하여 붙여넣기를 합니다. 필요한 에스큐엘문을 복사해서 실행을 시켜봅니다. 만약 제대로 안되면 여기에 에러 메시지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고 에스큐엘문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대화 상자에서 간단히 테이블을 구성하고 설정한 내용에 의해 에스큐엘문으로 바뀌어서 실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Data Save Task는 보고서 데이터도 저장하고 경향도 데이터도 저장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task 보이기를 하면 여기에 많은 문자들이 표시가 될 것입니다. 그 중에 select 문을 찾아야 되니 복사해서 Notepad에 붙여넣고 알디비 read를 찾아서 바로 위에 있는 에스큐엘 문을 확인합니다. RDB 조회 기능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 RDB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DB 조회에서 일반이 있고 최종 데이터가 있습니다. 최종 데이터는 칼럼의 날짜가 꼭 들어가야 되고 최종 데이터를 찾아와서 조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RDB 저장입니다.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같은 인터페이스입니다. 저장 종류만 설명드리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의 데이터를 알디비로 저장하고 상대 시스템에서 그 데이터를 가져가서 사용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추가를 선택하면 insert 문이 됩니다. 십 분마다 저의 데이터를 추가해서 써줍니다. 추가를 사용하실 때는 구성에서 날짜 칼럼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데이터 간의 구분이 됩니다. RDB 데이터가 십 분마다 추가되는 설정입니다. 수정은 상대 시스템에서 알디비를 만들어 놓으면 데이터를 만들고 거기에다 업데이트를 하는 것입니다. 수정과 변경은 어떻게 다를까요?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알디비에 없을 경우 어떻게 동작하느냐가 다릅니다. 여기서 설정한 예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Tag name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에 오를 넣도록 설정했는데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 데이터 자체가 없는 경우 어떻게 동작하느냐입니다. 수정은 브이에이아이 공공공일을 추가해서 값을 넣고 변경은 추가하지 않습니다. 즉, 변경은 업데이트를 시도하고 실패하면 그냥 끝내게 됩니다. 물론 모든 데이터가 다 들어있으면 동일하게 업데이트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나머지 구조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으며 RDB 저장은 RDB 조회와 반대로 태그 값을 알디비에 넣는 기능입니다. 여기까지 RDB 조회와 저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